비주얼 최강, 가창력 최고 김용빈, 즉흥 영어 무대로 팬들을 사로잡다. 비주얼과 실력 두 가지를 모두 갖춘 아티스트는 많지 않다. 그러나 김용빈은 그 희소한 균형을 완벽하게 갖춘 존재였다. 신인의 패기와 프로페셔널한 무대 장악력을 동시에 지닌 그는 단순한 기대를 뛰어넘어 한편의 영화 같은 순간을 만들어냈다. 팬미팅이라는 소박한 자리에서 시작된 이 무대는 예상치 못한 감동과 전율을 안기며 단숨에 레전드로 등극했다. 그날의 조명 아래 그의 모습은 마치 스크린 속에서 걸어나온 듯했다. 완벽한 이목구비, 깊이를 담은 눈빛, 그리고 무대를 가득 채우는 아우라까지 그는 그 자체로 예술이었다. 하지만 외모만이 전부는 아니었다. 마이크를 잡는 순간 그는 또 다른 차원의 아티스트로 변했다. 감미롭고도 힘있는 보컬이 흘러나오자 팬들은 숨조차 쉬기 어려울 만큼 빠져들었다. 잔잔하게 시작된 멜로디는 점차 고조되었고 감정을 실어 부르는 그의 목소리는 듣는 이들의 마음을 정교하게 흔들어 놓았다. 특히 이날 무대가 더욱 특별했던 이유는 그의 즉흥적인 선택이었다. 팬들의 요청에 망설임 없이 영어곡을 선곡한 그는 원어민 못지않은 발음과 자연스러운 감정 표현으로 완벽이라는 단어를 실현해냈다. 예상치 못한 도전에 그 누구도 실망할 틈을 주지 않았고 오히려 기대 이상의 무대를 펼쳐 보이며 팬들의 감탄을 자아냈다. 한순간도 흔들리지 않는 안정적인 라이브 실력, 섬세한 감정선, 그리고 노래 속 이야기를 전달하는 탁월한 표현력, 이 모든 것이 어우러지며 그의 무대는 한편의 예술작품으로 완성되었다. 에스엔에스는 순식간에 폭발했다. 이게 정말 즉흥 무대 맞나요? 김용빈은 단순한 아이돌이 아니라 아티스트 그 자체다. 라이브로 듣고도 믿기지 않는 실력 등 끝없는 찬사가 쏟아졌다. 팬들의 뜨거운 반응은 곧바로 전 세계 트렌드를 강타했고 그의 이름은 주요 검색어 순위에 올랐다. 단 한 번의 무대로 글로벌 스타의 가능성을 입증한 순간이었다. 이날의 무대는 단순한 퍼포먼스를 넘어 음악이 지닌 순수한 감동을 되새기게 했다. 노래 한 곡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언어의 장벽을 초월해 감정을 전달하는 것. 이것이 바로 김용빈이 가진 진정한 힘이었다. 그리고 그 힘은 앞으로 더 넓은 무대, 더 많은 이들의 가슴 속에서 더욱 빛을 발할 것이다. 완벽한 비주얼과 독보적인 카리스마를 지닌 김용빈이 무대에 서는 순간 그 공간은 단순한 공연장이 아니라 한편의 아름다운 영화 속 장면처럼 변해버렸다. 그는 마치 조명을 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처럼 무대를 압도했고 그의 실루엣이 스크린에 비칠 때마다 팬들의 심장은 더욱 빠르게 뛰기 시작했다. 우아하면서도 강렬한 존재감, 어떤 각도에서도 흠잡을 데 없는 조각 같은 외모, 그리고 깊이 있는 눈빛 속에서 빛나는 확신. 그는 무대 위에서 그 자체로 예술이었다.
하지만 그날 밤 김용빈이 보여준 것은 단순한 외적인 아름다움만이 아니었다. 팬들의 요청에 즉석에서 영어 노래를 부르겠다고 선언한 그는 망설임 없는 자신감과 프로페셔널한 태도로 모두의 기대를 한껏 끌어올렸다. 순간적으로 터져나온 함성과 환호 속에서 그는 미소를 짓고 마이크를 들어올렸다. 첫 소절이 흘러나오자 공간을 가득 채운 것은 단순한 멜로디가 아니라 감성을 담은 하나의 메시지였다. 그의 목소리는 부드러우면서도 강렬했고 섬세하면서도 깊이가 있었다. 음 하나하나에 감정을 실어 전달하는 그의 표현력은 듣는 이들에게 단순한 노래 이상의 감동을 안겨주었다. 그의 유창한 발음과 자연스러운 억양은 팬들을 더욱 놀라게 했다. 마치 오랜 시간 준비해온 듯한 완벽한 발음과 감정선은 케이팝 아이돌의 무대를 넘어 한 명의 아티스트로서 세계 시장에서도 충분히 통할 수 있음을 입증하는 순간이었다. 감미롭게 시작된 멜로디는 점점 고조되었고 클라이맥스에 다다르자 팬들은 숨을 죽였다. 한치의 흔들림 없는 고음, 감성을 깊이 새긴 절제된 감정 표현, 그리고 곡의 흐름에 따라 자연스럽게 변하는 표정까지 그의 무대는 단순한 퍼포먼스를 넘어 한편의 예술작품이 되어가고 있었다. 실시간 채팅창은 폭발적으로 반응했다. 이게 진짜 라이브라고? 비주얼도 미쳤는데 노래까지 이렇게 잘하면 반칙 아닌가요? 이건 무조건 다시 봐야 해. 등 감탄과 흥분이 뒤섞인 댓글이 끊임없이 쏟아졌다. 그의 이름은 순식간에 트렌드 일 위에 올랐고 무대 영상은 각종 에스엔에스를 통해 빠르게 퍼져나갔다. 단 한 곡, 단 몇 분의 순간만으로도 그는 자신의 가능성을 확실히 증명했고 팬들에게 지울 수 없는 기억을 남겼다. 그날의 무대는 단순한 즉흥 공연이 아니었다. 그것은 김용빈이 가진 무한한 매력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시간이었고 그가 단순한 아이돌이 아니라 진정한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강렬한 증거였다. 앞으로 그가 어떤 무대로 더 큰 감동을 선사할지 전 세계 팬들은 벌써부터 그의 다음 발걸음을 기다리고 있다. 단순한 아이돌이 아닌 진정한 보컬리스트 김용빈이 이날 무대에서 보여준 것은 그저 아름다운 멜로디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한 곡 안에 담긴 감정을 완벽하게 전달하는 힘이었다. 흔히 비주얼 멤버라는 수식어가 따라붙지만 이날 공연은 그가 외모 이상의 가치를 지닌 아티스트임을 증명하는 결정적인 순간이었다. 단 한 소절이 흘러나오는 순간 관객들은 숨을 죽였고 그의 목소리는 조용히 퍼져나가 듣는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가 가진 보컬의 강점은 단순한 가창력에만 있지 않았다. 섬세한 감정선, 흔들림 없는 안정감, 그리고 고조되는 멜로디 속에서도 자유자재로 변하는 창법까지 그의 노래는 단순한 잘 부르는 수준을 넘어서 한편의 예술작품처럼 완성도가 높았다. 낮고 부드럽게 시작되는 도입부는 마치 속삭이듯 귀를 간지럽혔고, 곡이 절정에 다다르자 힘있고 깊이 있는 고음이 공간을 가득 채웠다. 감미로움과 파워풀함을 자유롭게 넘나드는 그의 보컬은 마치 감정을 조각하듯 정교했고, 듣는 이들에게 잊을 수 없는 전율을 선사했다. 음악 평론가들도 가만히 있을 수 없었다. 한 유명 평론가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김용빈의 보컬은 기대를 뛰어넘었다. 단순한 퍼포머가 아니라 노래를 통해 스토리를 전달할 줄 아는 진짜 아티스트라며 극찬했다. 특히 그가 보여준 영어곡 퍼포먼스는 팬들에게 또 다른 놀라움을 안겨주었다. 원어민 수준의 발음과 자연스러운 억양은 마치 해외 유명 싱어송라이터의 라이브 무대를 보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켰다. 그의 보컬이 단순히 테크닉적으로 뛰어난 것을 넘어 언어의 장벽을 초월한 진정한 음악적 감동을 만들어냈음을 의미하는 순간이었다. 이날 무대 후 팬들은 그의 실력을 다시금 찬양하며 뜨거운 반응을 보였다. 이렇게 완벽한 라이브가 가능하다고? 발음, 감정, 고음까지 완벽한데 도대체 부족한 게 뭐야? 비주얼 멤버인 줄만 알았는데 이제 보컬 천재로 불러야 할 듯 등 감탄이 끊이지 않았다. 이에 대해 김용빈은 연습할 때마다 발음 하나, 감정 표현 하나까지 세심하게 신경 썼다. 팬들에게 더 좋은 무대를 보여드리고 싶었기 때문이라며 겸손한 미소를 지어 보였다. 한 곡만으로도 수많은 이들의 마음을 흔든 그의 무대. 그날 밤 김용빈은 아이돌이라는 틀을 넘어 진짜 음악가로 거듭났고 전 세계 팬들에게 또 한 번 그의 무한한 가능성을 각인시켰다. 팬들이 원한다면 언제든지. 글로벌 팬 사랑도 남다른 김용빈. 이날 방송 후 그의 무대 영상은 각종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빠르게 퍼졌다. 역시 용빈이는 다르다. 비주얼, 보컬, 팬 서비스까지 완벽해 등의 반응이 쏟아졌고 김용빈 밑줄 라이브 해시태그는 단 몇 시간 만에 전 세계 트렌딩 일 위에 오르는 기염을 토했다. 특히 해외 팬들은 그의 무대에 열광했다. 발음이 너무 좋아서 깜짝 놀랐다. 이제 케이팝을 넘어서 글로벌 팝 시장에서도 통할 듯. 콘서트에서 꼭 영어 노래 불러줬으면 좋겠다 등의 댓글이 이어졌다. 이에 김용빈은 팬들의 요청을 적극 반영하겠다는 의지를 보이며 팬들이 원한다면 언제든 영어 무대를 더 준비하겠다 고 약속했다. 이번 즉흥 무대는 단순한 팬 서비스 이상의 의미를 갖는다. 김용빈이 단순한 케이팝 아이돌을 넘어 글로벌 아티스트로서 성장할 가능성을 보여준 순간이었기 때문이다. 그의 소속사 관계자 또한 용빈이는 음악적으로 끊임없이 도전하고 발전하는 아티스트다. 앞으로 다양한 스타일의 음악을 선보일 계획이며 해외 팬들과의 소통도 더욱 활발해질 것이라고 밝혔다. 이제 막 데뷔했음에도 불구하고 벌써부터 글로벌 팬덤을 형성하며 큰 사랑을 받고 있는 김용빈.
그의 눈부신 비주얼, 뛰어난 가창력, 그리고 진정성 넘치는 팬 사랑이 그를 더 큰 무대로 이끌고 있다. 과연 김용빈이 앞으로 또 어떤 놀라운 무대로 팬들을 감동시킬지 그의 다음 행보가 더욱 기대된다. 여러분은 김용빈이 다음 라이브에서 어떤 곡을 불러줬으면 좋겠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